이월 이일 목요일부터 이월 칠일 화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 동안에도 지역에 따라 한두 차례 눈 소식이 있습니다. 또 이번 주말에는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추위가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다음은 자세한 주간 예보입니다. 목요일과 다음 주 화요일에는 서해상에서 눈구름대가 발달하면서 충남 서해안과 호남, 제주도를 중심으로 눈이 오겠고요. 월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강원 영동과 경상북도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예보기간 전반까지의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고요. 후반에는 비슷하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지만 강원 영동과 경상북도 지역은 평년보다 적겠습니다. 주간예보였습니다.